안녕하세요. 파이어배스의 블랙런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싱커 종류 및 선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싱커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싱커는 우리가 배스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무게에 대한 역할 또는 바닥을 감지하는 감지장치로 사용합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실지도 모르겠지만 감지장치, 사실상 이 싱커라는 것은, 즉 봉돌이라는 것은 바닥을 실제로 두들기면서, 자 보시면 바닥을 똥똥똥똥 두들기면서 라인에 그대로 전달이 돼서 낚싯대를 잡고 있는 손까지 봉돌에 대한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이 봉돌은 크게 구분하자면 도래추와 싱커, 조개봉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다양한 채비들이 존재하지만 기본적인 이 세 가지에 대해서만 말씀드리자면 우리 초보자 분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이 도래추입니다. 자, 도래추죠. 도래추고 지금 이쪽도 보시면 도래추입니다. 이 도래추 각 호수별로 숫자가 크면 클수록 무거운 추가 되는 것이고 작으면 가벼운 추입니다. 만약에 5호, 3호 이렇게 있으면 5호가 무거운 거죠. 물론 무거운 추가 바닥 감도를 읽는 데는 더욱 좋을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낚싯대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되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너무 무거운 추면 루어를 물었을 경우 그 무게가 물고기에게 전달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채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요. 보통 우리는 낚시에서 배스 낚시에서는 10에서 14g 정도 봉돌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게 거의 3호에서 4호 정도 봉돌이죠. 여기서 루어 낚시의 중량 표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배스 낚시에서는 호수, grams를 표시하지 않고 온스를 많이 사용하죠. 자, 온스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칠판을 잠깐 보시면요. 자, 미국에서 건너왔기 때문에 이 온스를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온스는 온스 이렇게 표기를 하죠. 보통 1온스가 저희가 흔히 편하게 생각하는 그 28.3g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3을 빼고 28g, 28g으로 아시면 됩니다. 만약에 2분의 1온스다, 1온스다 라고 보시면 28g의 반을 써주시면 됩니다. 14g. 그리고 흔히들 많이 쓰시는 8분의 3온스다. 그러면 보통 10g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하기가 좀 힘들죠. 이거는 어떻게 <laughs> 계산하냐면 28에다가 3을 곱한 다음에 8로 나눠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10g 정도가 약 나와요. 뭐 온스 표시는 이렇게 중량 표시는 이렇게 변화하는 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일단 보통 우리가 그 배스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제가 2분의 1온스, 8분의 3온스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거는 방금 전에 10에서 14g이 배스 낚시에서 주로 사용하는 뭐 추의 무게다 이렇게 단정 짓지는 않았는데요. 거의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사용을 하십니다. 대신에 낚싯대는 M액션 이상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M액션에 그 추를 10에서 14g 정도 쓰시면 그게 거의 평균적인 그 루어의 배스 낚시에서 루어 그 그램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그 채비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채비를 보시면 도래추 같은 경우에 아까 설명드린 도래추 같은 경우에는 프리리그나 뭐 채비법은 아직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일단 그냥 머릿속에 암기를 하고 계십시오. 예. 도래추는 프리리그, 프리지그, 다운샷 뭐 전 채비에 걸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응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는 뭐 물방울형도 있고요. 지금 이게 물방울형이고 스틱형, 지금 방추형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방추형까지 뭐 모양에 따라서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스틱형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밑걸림이 좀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뭐 보통 바위 같은 데 이제 타고 넘어갈 때 이게 만약에 바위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런 게 바위 사이에 이게 갇혀 있다고 생각하면 이런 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둥글기 때문에 아무래도 면적이 크죠. 면적이 크기 때문에 훑고 못 들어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틱형을 선호를 하고요. 물론 뭐 물방울형이라든가 방추형도 본인이 밑걸림을 극복할 수 있다면 충분한 유용한 채비가 될 것입니다. 밑걸림을 극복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필드에 나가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 총알 형태. 자, 진짜 총알처럼 생겼죠? 총알 형태로 보이는 총알 싱커입니다. 배수로 낚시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그 텍사스주에서 즐겨 사용해서 이거를 텍사스 싱커라고도 하죠. 어떻게 보면 이제 교과서적인 채비법입니다. 텍사스 리그라는 그 채비법이 있는데 텍사스 리그에 적용시키면서 루어 낚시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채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총알 모양이고 물속에 떨어질 때는 이렇게 물속에 빡 들어가게 됩니다. 착수음을 최저로 보이고 뚫고 들어가게 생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총알추 밑에 어떤 황동추, 뭐 이런 추라든가 아니면 이런 비드들, 이게 비드거든요. 비드를 이렇게 넣어서 실제로 낚시를 할 때 이런 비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사실 텍사스에서는 이런 구슬 비드를 사용하지 않았대요. 근데 일본을 거쳐 한국에 유입되면서 이러한 형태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뭐 전파가 됐다는 거겠죠. 자, 이건 텍사스 리그고요. 그 다음이 지금 이걸 보시면 아까 그 바늘에서 설명을 드렸던 이 네꼬 리그입니다. 네꼬 리그, 또 무게감을 주기 위한 그 봉돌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깊숙이 삽입해서 돌려가면서 정확하게 루어 속에 집어넣고, 자, 이렇게 만드시고, 아까 오픈 훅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오픈 훅을 가지고 중앙에다가 이렇게 삽입을 해주시면, 자, 이게 네꼬 리그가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여기에 이제 오링 같은 거를 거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채비법 시간에 뭐 액션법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뭐 다양한 뭐 싱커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 싱커들을 어떻게 응용하는 거에 따라서 조과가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낚싯대, 릴, 라인, 뭐 바늘, 싱커 이런 모든 것들이 밸런스가 맞아야 그 다음부터 루어의 밸런스를 맞춰야 되고 뭐 하드 베이트 낚시를 한다든지 그런 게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이제 토탈적인 그런 낚시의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싱커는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싱커는 뭐 더 이상 뭐 이 이상의 응용적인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이거를 기본 베이스로 해서 본인만의 싱커를 만들어 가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싱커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피쉬앤피플.